충효 이외에 힘쓸 일이 없다. 끊임없이 자신을 성찰하고 옳은 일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앞장섰으며 임금에게는 충성하고 부모에게 효를 다하였던 선비. 선비의 정신은 서원을 중심으로 이어져 내려왔고 오늘을 사는 현대인에게 힘이 되고 있다. 넓게 펼쳐진 들 한 자락을 지나 구불구불 길을 따라가면 화산이 후원이 되고 병풍처럼 펼쳐진 병산과 낙동강을 정원으로 삼은 병산서원을 만난다. 봉래문을 지나 만나는 동서로 길게 뻗은 누각 만대루에 오르면 기둥 사이로 펼쳐진 낙동강과 병산은 일곱 폭의 산수화를 만들어낸다. 천오백칠십오 년 어느 날 안동 풍산에 있던 풍악서당의 유림들이 류성룡을 찾았다. 서당 옮길 곳을 물으니 류성룡은 학문에 열중할 수 있는 장소로 병산이 적당할 것이라 권했다. 유림들은 선생의 뜻에 따라 서당을 옮기고 병산서원이라 했으며 류성룡은 병산서원을 후학을 길러내는 도량으로 삼았다. 그 후 병산서원은 지방교육기관으로서 수많은 학자를 배출해냈으며 서해 류성룡의 위패를 모시며 강학과 제향 기능을 갖춘 서원이 된다. 평생 충과 효를 최우선으로 실천했던 류성룡. 그는 조선을 대표하는 유학자이자 정치가로 탁월한 리더십과 정책은 칠 년간의 전란에서 나라와 백성을 지켜냈다. 벼슬에 앞서 이십일 세 류성룡은 퇴계를 찾아간다. 이 젊은이는 하늘이 실수하여 지나친 총기를 주었거나 아니면 특별히 귀여워하여 여느 사람의 몇 배도 넘는 재주를 주었거나 둘 중에 하나다.
퇴계는 류성룡에게 송나라 유학자가 엮은 성리학 기본서 근사록을 주었다. 그렇게 류성룡은 최고의 스승을 만났다. 류성룡은 바쁜 나라 일에도 형인 류운룡과 번갈아 부모님을 봉양했다. 임진왜란이 시작되자 류성룡은 군사의 총책임자로 나라를 지키고 류운룡은 벼슬을 그만두고 부모님을 모셨다. 류성룡의 탁월한 리더십은 인재 등용에서도 엿볼 수 있다. 육지를 지킬 장군과 전라도 지역 바다를 책임질 사람을 뽑아야 하는데 누구로 하면 좋겠소?
육지에는 권율, 바다에는 이순신이 적합할 것으로 아뢰입니다.
정읍 현감인 이순신을 여섯 품계 승진, 전라 좌수사로, 문신인 권율을 의주 목사로, 이들의 파격적인 천거는 신의 한 수였다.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삼일, 이백 년 역사의 조선은 최대의 위기를 맞이한다. 백팔십만 명 사망, 십만 이상의 포로, 농지 칠십 퍼센트 소실된 칠 년간의 전쟁. 임금이 벌인 한양에서 류성룡은 진두지휘하며 국난 극복에 최선을 다한다. 면천법.
왜적의 머리를 베어오면 천민 신분을 면하겠노라.
효과는 즉각적으로 나타나 전국 각처에서 의병이 일어났다. 나라를 다시 세우려 했던 류성룡의 혁명적 리더십은 순차적으로 이어졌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선조는 명나라로 도망가려 했다.
전하, 이 수레가 압록강을 넘으면 아니 되옵니다. 중국 땅으로 단 한 걸음이라도 들어가면 이 나라는 영원히 되찾을 수 없습니다.
류성룡의 강한 반대로 선조는 의주에 머무른다. 류성룡의 과감한 개혁 정책들은 불합리한 신분제로 고통받는 백성들을 위한 것이었다. 징비록은 류성룡의 반성의 기록이다.
이 치욕을 잊을 수 없다. 지난날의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이 기록을 남겨 경계한다.
칠 년의 기록. 징비록에는 임진왜란의 원인과 전황 등이 상세히 적혀 있다.
서해 선조께서는 어, 평소에 청빈하게 사셨습니다. 천오백구십팔 년 십일월 십구일 날 영의정에서 파직을 당하시고 그 이튿날 이제 고향으로 내려오시는데, 내려오시다가 식량이 떨어져서 어, 주변의 도움을 받았고 또 고향으로 사람을 보내서 식량을 조달해가지고 어, 고향으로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하회 오셔서도 옥연정에 거처하시면서 어, 징비록도 저술하셨고 또 가을에는 어, 양식이 부족하면 도토리도 구워서 자시고 거기에 대한 관련된 시도 어, 있습니다. 하여튼 그렇게 어, 청렴하게 사셨고 어, 돌아가시고 손자 때 이제 충효당을 갖다 건립했는데 집에 어, 주변의 도움, 그러니까 제자라든지 유림의 도움을 받아서 어, 충효당을 갖다 건립했다는 그렇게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라가 어려우면 더 생각나는 리더십. 서애 류성룡. 류성룡은 퇴계학을 발전시켰고 후손들은 이를 받아 서해 학파를 형성했다. 효로 집안을 다스리고 진정한 충을 실천했던 류성룡. 그를 통해 현대 가족과 사회의 의미를 되새겨본다.